커피를 추출하는 여러 방법 중 드리퍼에 종이 필터를 끼워 내리는 커피를 대부분 가정에서 손쉽게 하시죠. 오늘날 손쉽게 구입한 커피 도구를 이용해 원두 커피를 내려 마시는 홈카페 문화가 대중화되면서 여러 종류의 커피 추출 도구를 접할 수 있는데요. 그중 제일 기본적인 커피 추출 도구라고 하면 종이 필터를 사용하는 드리퍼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커피 드리퍼에 대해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아마 커피 드리퍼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이나 지금 드리퍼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에게 참고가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드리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북동커피 주인장입니다. 드리퍼는 원추형 모양의 드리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사다리꼴 모양의 드리퍼가 있습니다. 여기 성북동 커피에서는 사다리꼴형 드리퍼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먼저 사다리꼴형 드리퍼 재질을 보면 세라믹이 있고 성북동 커피에서 전에 썼던 플라스틱 드리퍼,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테인리스 드리퍼가 있습니다. 먼저 세라믹 드리퍼는 열 전도율과 보온 기능이 탁월하고 쉽게 구할 수 있죠. 근데 세라믹이다 보니 다른 드리퍼보다 무겁고 바닥에 떨어뜨리면 깨져버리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드리퍼는 세라믹 드리퍼보다 열 전도율과 보온 기능이 낮지만 가볍고 세라믹 드리퍼에 비해 가격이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플라스틱 드리퍼는 환경 호르몬이 검출될 수 있기 때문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안전관리 인증을 받은 드리퍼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참고로 성북동 커피에서 전에 사용하던 플라스틱 드리퍼는 블랙와인이라는 한국 제조사가 만든 플라스틱 드리퍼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안전관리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테인리스 드리퍼는 열 전도율이 높고 가볍고 내구성이 좋아 주로 캠핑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호르몬도 검출되지 않아 성북동 커피에서는 지금 이 스테인리스 드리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드리퍼 종류의 원추형 드리퍼가 있다고 했죠? 원추형 드리퍼는 사다리꼴형 드리퍼보다 추출 속도가 빠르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사다리꼴형 드리퍼가 원추형 드리퍼보다는 조금 더 추출 시간이 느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커피가 진하게 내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추형 드리퍼도 물의 양과 내리는 속도를 천천히 조절하면 진한 커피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성북동 커피에서는 손님 응대를 위해 빠르게 내릴 수 있는 원추형 드리퍼를 사용하지 않고 사다리꼴형 드리퍼를 사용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원추형 드립필터가 사다리꼴형 드립필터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다리꼴형 드리퍼가 원추형 드리퍼보다 추출 시간은 좀 걸리지만 성북동커피 특유의 진한 커피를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다리꼴형 드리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드리퍼의 특징을 정리하면, 첫 번째, 드리퍼 재질을 파악한다. 세라믹 드리퍼는 열 전도율과 보온 기능이 탁월하지만 무겁고 내구성이 약하다. 플라스틱 드리퍼는 가볍고 가격이 저렴하지만 환경 호르몬이 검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안전관리 인증을 받은 드리퍼를 사용한다. 스테인레스 드리퍼는 열 전도율이 높고 가볍고 내구성이 좋다. 두 번째, 원추형 드리퍼와 사다리꼴 드리퍼의 차이를 파악한다. 원추형 드리퍼는 사다리꼴형 드리퍼보다 추출 속도가 빠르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 사다리꼴형 드리퍼가 원추형 드리퍼보다는 조금 더 추출 시간이 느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커피가 진하게 내려진다. 덧붙여 원추형 드리퍼는 사다리꼴형 드리퍼보다 가격이 비싸고 마트나 다이소 같은 매장에서 판매하지 않는 곳도 있다. 보통 드리퍼 소개 채널을 보면 드리퍼 각각의 추출 방법과 맛의 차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근데 저는 그것 모두가 다 상대적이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을 마치 정답인 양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드리퍼가 이렇게 재질과 모양에 따라 차이가 있고 그 차이가 자신이 내려 마시는 커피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준을 개괄적으로 제시해 봤습니다. 끝으로 이 채널은 커피를 매개체로 소통과 공감을 하는 곳입니다. 이 채널이 소통과 공감의 장소로 더욱 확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댓글로 많은 관심과 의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성북동커피 주인장이었습니다.